Best. Amen. Oh 그러니까 2024 겨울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했습니다. 저희 코람 대오가 뜻을 정하여 승리의 길로 갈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항상 힘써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느낀 점은 이번에 얻은 은혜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는데요. 그 은혜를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 밤 11시에 적어도 성경 한장 읽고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. 하나님의 정말 크신 은혜를 느꼈고요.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찾아주시는 그 따뜻함과 우리 코람디오 친구 뉴스들과 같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많은 은혜를 주시고 이 은혜를 이제 나누게 나누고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더 전파하기 위해 노력해야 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하나님이 정말 귀한 자리에 있으시구나라는 깨달았습니다. 그리고 이성경의 불이 마르지 않도록 매일 주일을 교회를 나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